안녕하세요, Yongyi IT입니다. 지난번 영상에 샤오미 미지아 액션캠을 소개하면서 손떨림이 심해서 액션캠 짐벌을 구매해야 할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액션캠 짐벌을 구매하기 전에 제가 smooth q 짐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걸 이용할 수 없을까 하고 고민했습니다. 액션캠을 스무스 Q에 바로 장착할 수 없어서 액세서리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어댑터라는 액세서리고요. 이 제품은 일반적인 스마트폰 짐벌에 고프로든 액션캠을 장착할 수 있게 해주는 제품입니다. 어댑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심플하게 생겼죠. 이런 제품이고 이런 부속품들이 같이 딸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가지고 있는 샤오미 미지아 4K 액션캠은 크기가 너무 커서 지원하지 않지만 그냥 구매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먼저 액션캠을 어댑터에 장착해야 합니다. 근데 원래는 이 어댑터에 이 구멍에 액션캠을 딱 맞게 넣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미지아 액션캠은 크기가 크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여기 구멍에 사이즈에 딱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요만큼이 남죠. 이런 모양이 되는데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장착을 해서 해보니까 쓰는 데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대신에 장착할 때 약간의 이제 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우선 요 면에 놓고서 액션캠을 넣어야 되는데요. 액션캠을 이제 렌즈가 이렇게 넣는 게 아니고요. 이런 방식으로 렌즈가 이렇게 안쪽으로 오게 해서 이렇게 이제 장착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뒷면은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고 이 부속품을 이렇게 올려 놓습니다. 그리고 이 나사로 이제 연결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장착을 했는데요. 여기 보면 크기가 이제 딱 안 맞는다는 걸 알 수 있죠. 여기 보면 요 안에 액션캠이 딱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바깥으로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요만큼 렌즈가 바깥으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실제로 연결해서 촬영을 해보면 요만큼 나온 거에 대해서 전혀 촬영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smooth q 짐벌이고요. 자, 여기다 연결을 할 건데요. 일반적으로 스마트폰 연결하는 거하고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제가 아까 연결할 때는 이렇게 연결을 했죠? 근데 꽂을 때는 이렇게 꽂을 겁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놓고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좀 밀어 넣으세요. 그러면 전원이 아까는 연결할 때는 밑에가 있는데 이렇게 연결하면 전원 버튼이 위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지금 무게중심이 맞춰야 되니까 무게중심을 맞추기 위해서 이쪽 버튼을 풀어서 쭉 끝까지 늘려줍니다. 그리고 잠궈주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무게중심이 맞습니다. 스무스 q 짐벌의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원을 켰고요. 그러면 이거는 셀카 모드로 촬영을 하는 거잖아요. 뭐 셀카 모드로 촬영할 때는 이렇게 하면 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렌즈가 저 앞쪽을 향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모드 버튼을 3번 눌러서 요거를 모드를 전환을 해 보겠습니다. 자, 모드가 전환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액션캠의 전원을 이제 켜 보겠습니다. 이쪽 액션캠의 전원을 꾹 누르고 있으면 되고요. 네, 전원이 켜졌습니다. 짐벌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액션캠을 누르면 이 모터가 중심을 잡기 위해서 이제 작동하기 때문에 액션캠 전원은 짐벌에 연결하기 전에 미리 켜놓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바로 그냥 촬영하시면 돼요. 네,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쪽에 보면 디스플레이를 보면서 촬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약간의 지금 뭐 영상으로 보실지 모르겠지만 이 부분이 조금 잘릴 수는 있어요. 이 부분은 제가 어댑터를 달기 전과 비교한 화면을 제가 같이 띄워 드릴 텐데 요만큼 안 보이는 거 갖고 어떤 영상 촬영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짐벌 쓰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자, 그리고 짐벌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손떨림 방지도 짐벌에 연결하지 않는 것보다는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액션캠 같은 경우에는 4K로 촬영을 하면 배터리 용량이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이면 다 소모가 됩니다. 근데 스마트폰 짐벌과 연결해서 충전을 계속 진행을 하면 촬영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오랜 시간 동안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이 케이블로 한번 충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전원을 끄고요. 이쪽에 충전하는 포트가 있습니다. 액션캠에 충전하는 포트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밑에 짐벌에 USB 포트에 꽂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다시 전원을 켜 보겠습니다. 전원을 켰고요. 제가 그리고 모드를 3번 눌러서 바꿔주고요. 자, 이렇게 바꿔줬습니다. 지금 요 충전이 되고 있다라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녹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계속 스마트폰 짐벌을 통해서 충전을 하고 있다라는 표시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결을 해서 촬영을 하면 손떨림 방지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오랜 시간 동안 촬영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샤오미 짐벌을 별도로 구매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게 한 10만원대 초반 정도 하는데 굳이 10만원을 비용을 들여가면서 할 필요 없고, 제가 볼 때는 기존의 스마트폰 짐벌을 가지고 계신다면 이런 방식으로 사용을 하면 촬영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Yongyi IT였습니다.